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밑판을 만들었었는데 이번엔 앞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쪽 부분인 거죠. 이 앞판. 이 앞판 같은 경우는 당연히 겉부분도 있겠지만 안쪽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컨셉에서 안쪽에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주머니 구성을 넣는다고 했는데 이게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 그래서 안쪽 주머니 먼저 만들어 볼게요. 주머니 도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었죠. 제가 도안을 이렇게 만든 이유에 대해서는 제 그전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제가 잘라야 되는 게 폴리 천 그리고 안감 가죽입니다. 자, 폴리 천 비슷한 색으로 준비를 했어요. 솔직히 색깔은 크게 상관없는데 보이질 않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 하나, 이거죠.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게 세 개입니다. 하나, 세 개. 나머지 이거는 이제 가죽으로 만들 거라서 이거는 제외해두고 이렇게 하고 가죽을 잘라줍니다. 이거 세 개, 그리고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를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다 재단을 했고요. 얹어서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맨 윗칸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와서 또 한 칸, 이것도 이렇게 한 칸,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칸 이렇게 안감 처리. 이렇게 해서 싹 결합된 다음에 뒤쪽에서 이게 붙여져서 완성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본딩을 해서 이제 각각 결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폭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전체 본딩을 할 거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가장자리만 본딩을 할 겁니다. 제가 하나만 먼저 보여드리자면 지금 이 위쪽 같은 경우는 8mm로 이 아래 5mm보다 조금 더 깁니다. 저는 제 이 8mm를 나중에 시접, 접어서 만들 거를 생각을 해서 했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게 와서 이 끝에 딱 맞추고 쭉 와서 이렇게 맞게끔 나중에 이 접을 부위를 놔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시고 여기도 본딩해서 접어주시면 되겠죠. 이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씩 접어서 이 느낌을 본 다음에 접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자와 자를 두고 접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접힌 것은 여기를 가죽망치로 한번 두들겨 버리고 그 다음에 크리저 열선을 그어버릴 겁니다. 네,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밑에 것도 동일하게 해주시고 이것도 동일하게 붙여서 접고 그런 작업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맨 위에 거, 지금 이 넓은 것과 이것 같은 경우는 본딩만 먼저 해두시면 돼요. 이거는 이 위쪽에 시접, 접는 것까지는 아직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세 개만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맨 밑에 줄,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에 베이스가 되는 판 이렇게 되었고, 이 세 개는 위쪽에 시접까지 하고 접어주고 크리저까지 다 그었고요. 이거는 이렇게 본딩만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 둘은 빼놓고 이렇게 먼저 결합이 돼야겠죠. 그런데 이 포트론을 쓰더라도 이쪽에 두께가 겹치기 때문에 제가 없애버리겠습니다. 굳이 겹칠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본딩이 되어서 이 아래쪽만 바느질이 되면 되겠죠. 이것도 본딩은 이 대각선, 사선대 부분은 당연히 안 하는 거고요. 이렇게 끝부분만 해줍니다. 양쪽 끝과 밑에 쪽 이렇게 하고 이렇게 틈이 보이지 않게 바짝 붙여주시는 겁니다. 네, 틈이 보여서는 안 돼요. 여기도 틈이 보이지 않게 바짝 붙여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이쪽을 바느질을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그리프를 쳐서 하거나 재봉으로 해도 되지만 그냥 실을 이렇게 한쪽으로만 해서 이렇게 빠지지 않게끔만 처리를 해줘도 됩니다. 굳이 힘이 드는 바느질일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포트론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쑥쑥 잘 들어가거든요. 어차피 카드가 내려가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만 돼 있어도 카드가 내려가지 않거든요. 충분히 힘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셔도 되고요. 이 뒤쪽 같은 경우는 라이터로 녹여서 마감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 포트론이 녹는 경우도 있어서 이왕이면 저는 마스킹 테이프를 쓰는 편입니다. 아니면 그냥 본드로 칠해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빠지지 않게끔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카드가 내렸을 때 빠지지 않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것도 동일하게 합니다. 동일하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마지막 것을 본딩해서 붙여버리면 이쪽 앞면이 뭔가 완성이 되어 갑니다.
자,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바느질 라인이 보이죠? 제가 이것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게 재봉틀로 했는데 뭐 어차피 실 색깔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덮을 게 있기 때문에, 안 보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요. 어찌되었든 이렇게 가르는 바느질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카드를 양쪽으로 놓고 이것을 덮었을 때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가운데를 뚫어서 바느질을 하는데 이것 같은 경우는 은펜이나 그런 걸 쓰진 않을 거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도안을 쓸 겁니다. 어차피 십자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가운데가 이렇게 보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접어서 이 그리프의 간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가운데서 살짝 왼쪽으로 옮겨서 집게로 집어넣은 다음에 뚫을 겁니다. 그리고 바느질을 해주겠죠. 이렇게 하고 바느질은 어느 정도 할 거냐면 이 맨 위쪽에는 하나, 세 개, 세 개, 나머지는 한 이 정도까지만 뚫을 겁니다. 굳이 끝까지 뚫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바느질을 다 해줬고요. 이 바느질 라인을 숨기기 위해서 마저 재단해 놓은 이 안감 하나를 이렇게 사방으로 붙여버릴 겁니다. 가장자리만 본딩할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여놓고 이 위쪽 같은 경우는 시접 처리해서 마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시접 처리하지 않고요. 그냥 잘라버릴 겁니다. 왜냐면 이 옆판도 하나 있을 거잖아요. 이 옆판도 엣지 코트로 해서 이 위쪽을 마감할 거기 때문에 이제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여기는 과감하게 잘라버릴게요. 자, 이 상태로 이렇게 크리즈를 전부 다 그려버릴 거고요. 이 위쪽만 바느질하고 엣지 코트까지 마감을 해 놓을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옆판이 조그맣게 들어갈 거잖아요. 그거랑 겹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양쪽에 구멍 하나씩 빼고 뚫을 겁니다.
자, 이렇게 뚫었는데 바느질하고 엣지코트는 여기랑 이쪽만 먼저 칠해 놓을 겁니다. 이 옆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옆판 조그맣게 넣을 거잖아요. 그거랑 같이 바느질하고 칠할 거기 때문에 바느질, 엣지코트, 엣지코트 그렇게 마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쪽에 바느질이랑 하고 나서 엣지코트를 칠해서 말려놨고요. 이걸 마르는 동안 옆판을 만들 겁니다. 옆판은 당연히 두 개죠. 양쪽에 하나씩인데 우선 정 사이즈로 두 개를 자를 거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크게 해서 두 개를 자를 겁니다. 이 남은 것에다가 정 사이즈가 되게끔 두 개, 그리고 이것보다 조금 크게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조금 얇거나 부드러운 가죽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처럼 로터리 커터를 쓰면은 밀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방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로터리 커터와 관련된 영상도 올려놓은 게 있고요. 이것을 천천히 하는 그런 자세나 이런 것들도 올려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냥 커터칼 같은 경우는 밀려버리거든요. 끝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것보다 조금 크게 자를 겁니다. 이거는 조금 대충 해도 돼요. 이 상태로 붙일 겁니다. 본딩해서 붙일 건데 지금 제가 이렇게 정 사이즈로 잘라 놓은 것을 이렇게 안으로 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본딩해서 붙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폭이 좁은 것 같은 경우는 가장자리만 본딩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본딩하는 게 오히려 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본딩을 할 겁니다. 이건 제가 우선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제가 밑에 거 이제 안쪽에 해당되는 것을 조금 넓게 본딩한 이유는 조금 더 넓게 재단한 이유는 휘어 붙이면 길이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휘어 붙였을 때 그 길이 차를 감안해 주기 위해서 일부러 넓게 본딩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살짝 올린 다음에 이렇게 휘어서 모양새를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휘어서. 원래는 좀 더 말려서 붙이면은 좋아요. 이렇게 처음부터 이 모양새가 나오게끔 붙였을 때 언제나 이 주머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이렇게 곡선이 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원 사이즈대로 튀어나온 안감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옆판 한쪽이 되었는데 이것 같은 경우는 이것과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이 위쪽에 바느질을 하고 엣지코트를 위아래로 다 똑같이 해버리시면 되는데, 근데 이것 같은 경우는 폭이 얼마 안 되어서 바느질도 안 할 겁니다. 저는 크리저 열선만 그어놓고 엣지코트, 엣지코트를 이 위아래만 칠할 겁니다.
네, 이렇게 이 카드칸 되어 있는 주머니의 위아래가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 옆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위쪽도 아래쪽도 엣지 코트를 다 칠해놨어요. 그러면 본딩을 해서 붙여줘야겠죠. 붙이고 이렇게 뚫고, 아이고, 네, 이 반대편도 붙여서 뚫고 바느질하고 그 다음에 엣지 코트하고, 그러면 이게 주머니가 붙을 준비가 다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씩 맞춰서 붙이시는데 이 밑에 쪽에는 한 6mm 정도 남게끔 사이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쪽에 맞추어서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는 최대한 딱 맞춰서 붙여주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쭉 뚫어버릴 겁니다. 여기도 위에서부터 쭉 뚫어 내리는데 나중에 이 밑에 쪽에 바느질 라인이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구멍 아래쪽만 하나 빼고 뚫어버릴 겁니다. 그리고 바느질 양쪽 하고 칠, 엣지 코트도 다 해주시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바느질하고 엣지 코트도 칠해놨는데 우선 베이스 코트를 발라놨어요. 그리고 마른 다음에 4% 갈고 엣지 코트를 칠할 거고요. 마르는 동안 이 안감을 자를 겁니다. 이 앞판의 안감인 거죠. 앞판의 안감. 앞판의 안감을 하나 자르고 저 주머니가 붙을 위치를 마킹을 해둘 건데 우선은 조금 대충 잘라 볼게요. 이 상태로 제가 이 안감 같은 경우는 조금씩 크게 자를 거예요. 조금씩 크게. 이 밑에 쪽은 그냥 딱 일자로 맞춰도 되는데 나머지 이 부분만큼은 제가 조금씩 크게 자를 겁니다. 근데 조금씩 크게 자르는 것도 따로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근데 뭐 6에서 7, 뭐 8, 뭐 누구는 10mm만큼 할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내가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내가 어느 정도 크게 했는지 그것을 균일하게 가져가야 나중에 PR을 하던 붙이든 뭐하든 그런 것들을 균일하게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밑에 쪽을 제외하고 제가 위쪽 양쪽 옆은 어느 정도 한 5mm 정도의 여분을 둔 채로 조금 크게 잘랐고요. 이쪽에 나중에 이게 마른 다음에 이렇게 붙어서 고정이 될 건데 이 뒤쪽에 먼저 작업을 해줄 겁니다. 어떤 작업을 해줄 거냐면 보강 테이프 작업을 먼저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붙을 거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U자 모양으로 바느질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강 테이프를 붙여 놓을 거예요. 어떻게 될 거냐면 이 그려놓은 라인 살짝 안쪽으로 바느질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덮어서 나중에 이 보강 테이프가 같이 바느질이 되게끔 해서 뭔가 무게가 들어가고 했을 때 늘어나지 않게 처리해 줄 겁니다. 원래는 이쪽 끝에 쪽만 해줘도 충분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다 붙입니다. 네. 그런 거 생각해 귀찮으니까 U자 모양으로 바느질 되는 라인에 이것을 다 붙여줍니다.
나중에 바느질이 되었을 때 이 보강 테이프가 같이 바느질이 되어서 늘어남을 방지해주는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최적화하는 게 아니라 좀 안전마진이라고 그런 사항들을 조금 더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죠. 좀 많이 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카드칸을 넣지 않고 그냥 네모나게 했으면 정말 심플한 작업인데 뭔가 수납이나 그런 것들을 최대한 살려서 만든 디자인이고요. 이쪽에 밑에까지는 굳이 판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주머니가 붙을 위치가 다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본딩하고 본딩해서 붙일 건데 이것 같은 경우는 이쪽과 이쪽을 먼저 치는 게 좋습니다. 옆 한쪽. 그렇기 때문에 밑에 쪽, 이쪽은 본딩하지 않을 거고요. 이 옆에 양쪽, 그리고 이것도 이쪽과 이쪽만 본딩을 해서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붙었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뚫고 여기도 쭉 뚫어줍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렇게 보았을 때 이 위쪽으로도 감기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옆판 기준으로 위쪽에도 구멍이 하나가 더 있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쪽이 남아있죠. 여기 본딩하고 본딩해서 딱 눌러서 붙인 다음에 뚫으시면 되는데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 뚫은 그대로 바느질을 양쪽을 먼저 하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뚫어 놓고 여기도 붙여서 뚫은 다음에 한 번에 바느질을 해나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붙여놓고 뚫은 다음에 한꺼번에 바느질을 해볼게요. 그리고 원래는 이 밑판 밑에 쪽 붙는 쪽을 먼저 본딩을 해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붙을 때 좀 귀찮아서 일부러 안 했었는데 붙이지 않고 뚫으면 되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이렇게 먼저 본딩을 미리 해놓고 양쪽 뚫고 그 다음에 이거 붙여서 뚫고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쭉 뚫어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뭐 안쪽에 주머니를 달지 않겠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을 생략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 더 활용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을 고려한 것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안쪽까지 싹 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좀 고급진, 그리고 조금 더 수납력도 있는 그런 방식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하나를 더 체크를 해보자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카드를 넣을 수가 있잖아요. 넣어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장지갑 같은 그런 스타일이 되는데, 제가 참고로 이쪽 이 전체 판에는 보강을 따로 넣진 않았습니다. 좀 말랑말랑한 가죽이다 보니까 조금 힘이 잡히는 그런 스타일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 뒷면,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붙일 때 안쪽에 조금 힘이 있는 보강을 넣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참고로 어차피 카드를 만약에 넣어서 쓴다라고 하면은 카드가 힘을 잡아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6개나 뭐 4개 정도만 들어가도 전체가 힘이 잡히기 때문에 굳이 넣진 않아도 되지만 내가 조금 더 이제 반듯한 그런 느낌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넣어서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